지금 미국 스포츠계의 심장이 완전히 마비된 상태입니다. 야구, 미식축구, 농구, 이들 미국의 자존심이라고 불리는 삼 대 스포츠의 슈퍼스타들이 자신의 본업을 제쳐두고 단 한 명의 동양인 선수를 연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엠엘비 역사상 최고의 천재로 불리는 오타니 쇼헤이가 자신의 타격 훈련을 멈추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긴장된 모습으로 서성이고 있습니다. 엔에프엘의 괴물 같은 수비수들은 태블릿 피씨에 저장된 영상을 수천 번 돌려보며 믿을 수 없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토록 집착하는 대상은 바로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단순히 축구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더 깊은 인류의 한계를 초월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미국 스포츠 과학자들이 손흥민의 몸, 특히 그의 허벅지와 폭발적인 스프린트 능력을 두고 인류 진화의 미스터리라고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최고의 피지컬 괴물들이 손흥민의 근육을 분석하기 위해 비밀 연구소를 차렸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운동 능력이 뛰어난 그들이 왜 손흥민 앞에 무릎을 꿇었는지, 그리고 오타니가 긴급하게 요청한 그 비밀의 정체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발단은 지난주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의 경기가 있던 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경기 시작 세 시간 전 다저스 스타디움의 브이아이피 대기실 앞에는 낯선 거의 초현실적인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취재진으로 북적여야 할 이곳에 무거운 정적이 흐르고 있었고 그 문 앞을 지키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오타니 쇼헤이의 개인 통역사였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자 드러난 장면은 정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세계 야구의 정점에 서 있는 칠억 달러의 사나이 오타니가 손흥민의 토트넘 시절 칠 번 유니폼을 손에 쥐고 초조하게 서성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기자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오타니 선수가 누군가를 기다리며 그렇게 긴장한 모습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시계를 확인했고 트레이너에게 그의 햄스트링 탄력은 정말 가능한 수치인가 라고 몇 번이나 되물었습니다. 오타니는 단순히 팬심으로 기다린 게 아닙니다. 그는 무언가를 간절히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그 무언가는 바로 손흥민의 몸이 가진 초인적인 비밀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건은 같은 시각 엔에프엘 훈련장에서 벌어졌습니다. 미식 축구는 그야말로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전쟁터입니다. Backyard dash를 초단위로 주파하고 백오십 킬로그램의 거구들이 서로 부딪히는 그곳에서 현존 최고의 러닝백으로 불리는 크리스천 맥카프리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손흥민의 스프린트 영상을 올리며 도발적인 멘트를 남겼습니다. 이봐 소니, 네가 축구장에서는 빠르다지만 엔에프엘에 오면 넌 그저 종이 인형일 뿐이야. 내 말이 틀렸다면 증명해봐. 이 도발은 순식간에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축구 팬들은 분노했고 미식 축구 팬들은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맥카프리의 도발이 단순한 시비가 아니라 깊은 두려움에서 비롯된 방어 기제라고 분석했습니다.
명백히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손흥민이 가진 폭발적인 가속력이 NFL 선수들의 상식을 완전히 뛰어넘는다는 사실을요. 미국의 저명한 스포츠 과학 연구소인 피삼은 최근 흥미로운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의 전설적인 번리전 칠십 미터 드리블 골 영상을 나노 단위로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미국 스포츠계에 메가톤급 충격을 안겼습니다. 수석연구원 마이클 존슨 박사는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처음에 기계가 고장난 줄 알았습니다. 손흥민이 칠십 미터를 질주하는 동안 가속과 감속을 반복한 횟수가 무려 열두 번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육상 선수나 NFL 선수들은 한 번 가속하면 속도를 줄이기 힘듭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시속 삼십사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영 점 오 초 만에 방향을 바꾸고 다시 최고 속도로 치고 나갑니다. 이것은 마치 에프원 레이싱카가 비포장도로에서 드리프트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리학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운 탄성입니다. 이 순간 우리는 손흥민의 몸이 단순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거의 기적 같은 존재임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타니가 주목한 것은 단순히 스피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내구성입니다. 오타니는 투수와 타자를 겸업하며 잦은 부상에 시달려왔습니다. 그런 그에게 십 년 넘게 세계에서 가장 거친 프리미어리그에서 매 시즌 오십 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햄스트링 부상을 극복해낸 손흥민의 몸은 연구 대상 그 자체였습니다. 오타니의 전담 트레이너는 사석에서 이렇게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오타니는 손흥민의 허벅지 근육을 신의 고무줄이라고 부릅니다. 찢어질 듯 늘어났다가 순식간에 수축하며 폭발적인 힘을 내는 그 메커니즘을 배우고 싶어 합니다. 오타니가 손흥민을 만나고 싶어한 진짜 이유는 사인이 아니라 바로 그 재활과 관리의 노하우를 전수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도발을 했던 NFL 선수 맥카프리마저 태세를 전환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SNS 게시물을 삭제하고 내가 경솔했다. 그의 영상을 다시 분석해보니 그는 헬멧 없이 뛰는 미친 러닝백이다 라며 경의를 표했습니다. 농구 황제 르브론 제임스 또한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만약 손흥민이 농구공을 잡았다면 우리는 NBA 역사상 가장 빠른 가드를 보게 됐을 것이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 순간 손흥민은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아시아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종목을 초월하여 전 세계 운동선수들이 도달하고 싶어하는 신체 능력의 교과서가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주는 감동은 한 명의 선수가 어떻게 스포츠의 경계를 무너뜨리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드디어 성사된 만남. 다저스 스타디움의 비밀 라커룸에서 손흥민과 오타니는 약 구십 분간 독대했습니다. 통역사조차 잠시 밖으로 내보낸 채 두 사람은 바디랭귀지와 짧은 영어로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오타니는 처음 만나자마자 손흥민에게 구십 도로 허리를 숙여 인사했다고 합니다.
야구의 쇼군이라 불리는 그가 자신보다 나이는 많지만 종목이 다른 선수에게 이토록 극진한 예우를 갖춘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나눈 대화의 내용은 나중에 오타니의 인터뷰를 통해 일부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 끔찍한 고통을 참고 다시 뛰었습니까? 라고요. 손흥민 선수는 웃으면서 자신의 발을 보여주더군요. 그 발은 정말이지 충격적이었습니다. 발톱이 몇 번이나 빠지고 뭉개져서 형체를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쓰러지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죠. 오타니는 그 자리에서 손흥민의 손을 잡고 눈시울을 붉혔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오른 두 천재만이 공유할 수 있는 고독과 고통의 무게를 확인한 순간이었을 겁니다. 이 장면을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손흥민은 헤어지기 전 자신이 신던 축구화에 To Shohei Legend라는 문구를 적어 선물했습니다. 오타니는 이 축구화를 자신의 라커룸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전시해두고 매 경기 전에 한 번씩 만지며 마음을 다잡는다고 합니다. 이 만남은 일본 열도마저 뒤흔들었습니다. 평소 한국 스포츠에 배타적인 일본 네티즌들조차 우리 오타니가 존경하는 선수라면 인정할 수밖에 없다. 손흥민은 아시아의 보물이다 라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명백히 손흥민은 총칼 없는 전쟁터인 스포츠 세계에서 실력과 인품 하나로 국경과 종목의 벽을 허물어버렸습니다. 그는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 세계 스포츠맨들의 멘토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 스포츠계가 손흥민이라는 이름 앞에 어떻게 무릎을 꿇었는지 목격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의 존경, 엔에프엘 스타의 도발과 인정, 그리고 스포츠 과학자들의 경외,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백 년이 넘는 미국 프로스포츠 역사에서 피지컬로 승부하는 그들의 자존심을 건드린 아시아인은 손흥민이 유일합니다. 그는 거대한 체격도 타고난 유전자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피나는 노력과 깎아지른 듯한 자기관리로 만들어낸 후천적인 괴물이기에 그 울림은 더욱 큽니다. 미국의 연구원들은 아직도 손흥민의 허벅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절대 찾아낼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데이터를 초월하는 그의 투지와 애국심입니다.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뼈가 부러져도 마스크를 쓰고 달리는 그 불굴의 의지. 그것이 바로 손흥민을 월드 클래스를 넘어 월드 레전드로 만든 진짜 엔진 아닐까요? 우리는 지금 야구장에서도 미식축구 경기장에서도 손흥민의 이야기를 듣는 기이하고도 가슴 벅찬 시대, 바야흐로 손흥민 유니버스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작년에 메시에게 우승을 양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다를 것입니다. 이 믿기지 않는 한마디가 지금 미국 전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의 전설을 넘어 이제는 미국 엠엘에스의 새로운 지배자로 우뚝 선 손흥민. 그가 사석에서 던진 이 자신감 넘치는 농담 섞인 선전포고는 단순히 한 선수의 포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난 백사십구 년 동안 야구의 성지였던 미국이 이제 메시와 손흥민이라는 두 거인에 의해 축구의 제국으로 완전히 재편되었음을 알리는 최후의 신호탄입니다.
축구의 신이라 불리는 리오넬 메시의 왕좌를 정조준한 손흥민. 단 십삼 경기 만에 미국 리그를 초토화한 그가 대체 어떤 근거로 이런 압도적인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메시를 넘어 엠브이피와 우승컵까지 독식하겠다는 손흥민의 소름돋는 계획과 그를 바라보는 미국 현지의 미친 반응을 심층 분석합니다. 불과 얼마 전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떠나 미국 엘에이에프씨로 향할 때만 해도 전 세계 축구 전문가들의 시선은 싸늘했습니다. 전성기가 지났다. 경쟁력이 떨어져서 도망치듯 떠나는 것이다 라는 비아냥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단 삼 개월 만에 그 모든 조롱을 침묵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십삼 경기 출전 십이 골 사 도움. 명백히 이것은 적은 기간이 필요한 인간의 수치가 아닙니다. 매 경기 평균 한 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MLS 올해의 골까지 거머쥐었습니다. 미국인들은 경악했습니다. 그동안 베컴, 즐라탄, 메시 등 수많은 스타가가 미국을 거쳐갔지만 손흥민처럼 리그에 도착하자마자 시스템 전체를 파괴하며 압도적인 화력을 뿜어낸 선수는 전무후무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미국 언론들은 메시의 유일한 라이벌로 손흥민을 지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시즌 사십삼 골 이십오 도움이라는 비현실적인 기록으로 팀을 우승시킨 메시조차 이제는 손흥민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LAFC 공식 팟캐스트 진행자 마리오 루이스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손흥민이라는 역사가 메시의 왕좌를 무너뜨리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리그의 품격 자체를 바꾸는 존재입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가 오프시즌 중 토트넘을 방문했을 때 옛 동료에게 던진 한마디가 비하인드 스토리로 밝혀지며 현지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작년엔 메시에게 양보했지만 다음 시즌엔 우리가 정상에 설 거야. 그런데 이 발언은 단순한 허세가 아닙니다. 손흥민이 가진 철저한 계산과 자신감에서 나온 승리 선언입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리그 막판에 합류하여 호흡을 맞출 시간조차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을 준우승까지 이끌며 메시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죠. 이제 프리시즌부터 팀과 온전히 함께하는 손흥민에게 적은 기간이라는 변수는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손흥민이라는 리더의 진짜 가치를 보게 됩니다. 마리오 루이스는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의 이런 발언은 팀 분위기를 미친 듯이 끌어올립니다. 선수들은 세계 최고의 스타가 자신감을 내비칠 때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얻습니다. 실제로 LAFC 선수들은 훈련장에서 손흥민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며 그의 승부욕을 전염받고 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가 칠억 달러의 계약으로 야구장에서 조용한 전설을 쓴다면 손흥민은 경기장 안팎에서 동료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에너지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야구 배트를 내려놓고 축구장으로 달려가 칠만 칠천 석을 매진시키는 이유는 바로 손흥민이 보여주는 이 압도적인 승리 지상주의에 매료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열기가 주는 감동은 스포츠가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지 상기시켜줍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이월 이십이일 손흥민과 메시의 정면 충돌로 향합니다. 미국 스포츠 역사상 가장 비싼 티켓값이 책정된 이 경기는 단순히 한 경기의 승패를 넘어 미국 축구의 왕이 누구인지를 가리는 단판 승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진정으로 노리는 것은 메시를 이기는 것 그 이상입니다. 그는 자신을 향한 낮은 평가, 그리고 공항에서 자신의 정보가 단돈 천 원에 거래되던 모욕적인 상황들을 오직 실력으로 되갚아주려 합니다. 명백히 손흥민은 지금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단련된 신체 능력에 이제는 경기를 읽는 노련함까지 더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메시는 기술적으로 완벽하지만 손흥민은 그 기술의 압도적인 속도와 양발 슈팅이라는 파괴력을 더했다. 한 시즌을 온전히 치른다면 엠브이피는 메시가 아닌 손흥민의 차지가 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바로 어제 손흥민 선수는 한국에서의 짧은 휴식을 마치고 다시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출국 전 그는 팬들에게 짧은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 미소 안에는 메시의 왕좌를 찬탈하겠다는 비장함과 자신을 믿어주는 팬들을 위해 반드시 우승컵을 들어올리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었습니다. 칠만 칠천 명의 함성 속에서 손흥민이 메시를 넘어서는 순간 미국 스포츠 백사십구 년의 지도는 영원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아주 특별한 시대의 목격자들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한 청년이 프리미어리그를 정복하고 이제는 세계 최대의 스포츠 시장인 미국에서 리오넬 메시라는 거대한 신을 향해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던진 양보했다는 농담 섞인 진심, 그것은 그가 지난 십 년 동안 유럽에서 겪었던 수많은 편견과 차별을 이겨내고 얻은 영광의 흉터 같은 자신감입니다. 천 원에 팔리던 정보와 조롱 섞인 기사들 속에서도 그는 단 한 번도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최근은 엘에이의 뜨거운 잔디 위에서 증명할 것입니다. 왜 미국인들이 오타니의 홈런보다 손흥민의 질주에 더 큰 함성을 내뱉는지, 왜 메시조차 손흥민의 존재를 두려워해야 하는지 말입니다. 여러분은 메시를 넘어 엠엘에스컵 우승과 엠브이피까지 노리는 손흥민 선수의 이 담대한 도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는 이월 개막하는 MLS, 손흥민은 정말로 메시의 왕좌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독일 분데스리가가 한 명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마비되었습니다. 모두가 새로운 천재의 등장을 축하하려던 그 순간, 십오 년 동안 누구도 건드리지 못한 거대한 성벽이 다시 그 위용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이 차세대 에이스로 지목하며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 루카 부슈코비치. 그가 독일 함부르크에서 득점포를 가동하며 전 유럽을 들썩이게 했지만 정작 현지 언론들이 일제히 주목한 것은 부슈코비치가 아닌 지금은 미국 엘에이에 있는 한 남자의 과거였습니다. 십오 년 전 열여덟 살의 손흥민은 대체 어떤 괴물이었던 것인가?
토트넘의 후배가 전력을 다해 쫓아갔지만 결국 격파에 실패한 손흥민의 전설적인 대기록. 오늘 우리는 십오 년째 깨지지 않는 함부르크의 성역과 존 테리라는 거인을 무너뜨렸던 손흥민의 소름돋는 유망주 시절 비하인드 스토리를, 그리고 그가 떠난 뒤에야 그의 위대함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유럽 축구계의 통탄을 심층 분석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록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소년의 열정과 도전이 어떻게 역사를 바꾸는지 보여주는 감동적인 서사입니다. 독일 함부르크 에스브이의 홈구장, 십팔 세의 유망주 루카 부슈코비치가 골을 터뜨린 순간 장내 아나운서는 흥분된 목소리로 그의 기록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전광판에 띄어진 기록은 현장을 정적에 빠뜨렸습니다. 부슈코비치의 득점 나이는 십팔 세 삼백이십일 일, 분명 훌륭한 기록이었지만 그보다 훨씬 앞선 곳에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숫자가 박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천십 년 십팔 세 삼십오 일의 나이로 골망을 흔들었던 손흥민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수치가 주는 충격은 단순히 빠르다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전 세계에서 수많은 천재가 분데스리가를 거쳐갔지만 함부르크의 이 최연소 득점 금자탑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경악했습니다. 자신들이 지금 보고 있는 부슈코비치라는 천재조차 십오 년 전 손흥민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했다는 사실을 데이터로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명백히 이것은 손흥민이 만들어진 스타가 아닌 태생부터 차원이 다른 괴물이었음을 증명합니다. 당시 열여덟 살의 손흥민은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데뷔전이었던 에프씨 쾰른전에서 오프사이드 트랩을 비웃듯 뚫어버리고 골키퍼까지 제치며 득점을 올렸습니다. 현지 해설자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우리는 지금 리오넬 메시의 재림을 보고 있다. 십오 년 전 그날의 함성이 지금 부슈코비치의 득점과 교차하며 독일 전역에 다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 순간 우리는 손흥민의 시작이 얼마나 빛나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손흥민의 십팔 세 시절이 얼마나 공포스러웠는지는 당시 세계 최고의 수비진을 상대했던 기록이 말해줍니다. 이천십 년 프리시즌 함부르크는 프리미어리그의 거함 첼시와 맞붙었습니다. 당시 첼시의 수비라인은 철의 벽이라 불리던 존 테리와 히카르도 카르발류였습니다. 그 순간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열여덟 살의 동양인 소년이 존 테리의 마크를 종이장처럼 찢어버리고 압도적인 속도로 페널티 에어리어를 성공시킨 뒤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잉글랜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수비수 중 한 명인 존 테리가 뒷걸음질 치며 허탈해하던 그 장면은 지금도 유튜브에서 전설적인 영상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경기를 지켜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 리오 퍼디난드는 전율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수많은 재능을 봤지만 손흥민처럼 열여덟 살에 완성된 파괴력을 가진 선수는 본 적이 없다. 그는 가르칠 필요가 없는 천재다. 하지만 이 화려한 기록 뒤에는 손흥민 특유의 도전 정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첼시전 골 직후 부상을 당해 전치 수개월 판정을 받았음에도 그는 재활 기간을 반토막내며 복귀전에서 곧바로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재능의 영역이 아닙니다. 지금의 부슈코비치나 다른 유망주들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손흥민만의 강철 같은 의지가 만든 결과였습니다.
십오 년이 지나도 그 기록이 금자탑처럼 빛나는 이유는 그 안에 담긴 땀의 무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 정신의 힘을 일깨워줍니다. 이제 시간은 흘러 이천이십육 년 손흥민은 토트넘에 리그 우승컵을 안겨주고 미국 엘에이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떠난 뒤에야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이 매주 보여주던 활약이 얼마나 비현실적인 기적이었는지 깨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부슈코비치의 기록 경신 실패 소식은 토트넘 팬들에게 더 큰 상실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우리는 십오 년 전부터 이미 신기였던 선수를 데리고 있었으면서 왜 그를 더 소중히 대하지 못했나 라는 자책이 런던 현지 커뮤니티를 뒤덮고 있습니다. 명백히 손흥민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였습니다. 함부르크에서 시작해 레버쿠젠을 거쳐 토트넘의 전설이 되기까지 그는 매 시즌 십오 년 전에 자신과 싸우며 증명해왔습니다. 부슈코비치라는 특급 유망주조차 손흥민의 십팔 세 기록에 가로막히는 것을 보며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의 역사가 아니라 세계 축구 유망주들의 기준점 스탠더드 자체를 바꿔버린 인물이다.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그의 인성을 떠올리게 됩니다. 공항에서 자신의 정보가 천 원에 팔리는 모욕적인 상황에서도 팬들을 향해 어떻게 알고 오셨냐며 웃어주던 그 품격. 열여덟 살에 존 테리를 무너뜨렸던 그 소년은 십오 년 뒤 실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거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가 남긴 함부르크의 기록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손흥민이라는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위대한 서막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십오 년 동안 누구도 넘지 못한 손흥민 선수의 위대한 금자탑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토트넘의 차세대 주역조차 무릎을 꿇게 만든 십팔 세 손흥민의 기록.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손흥민은 반짝하고 나타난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열여덟 살의 어린 나이에 이미 세계 최고의 수비수들을 압도했고 십오 년 동안 그 압도적인 기량을 단 한순간도 놓지 않았던 성실한 천재였습니다. 독일 함부르크의 잔디 위에 새겨진 그의 최연소 기록은 아마 앞으로 십오 년이 더 지나도 깨지지 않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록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우리에게 보여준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예우일 것입니다. 비록 지금 그는 미국 엘에이의 태양 아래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지만 그가 유럽 땅에 남긴 이 선명한 발자국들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십오 년째 깨지지 않는 손흥민의 이 경이로운 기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제이의 손흥민이 나타나 이 기록을 깰 날이 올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지금 손흥민이라는 위대한 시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 여정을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손흥민 선수의 영원한 활약을 응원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